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자, 괜찮을카만의 특별 무상 보증과 특별한 서비스가 담긴 오늘의 괜찮을카는요, 레인지로버 이보크 개선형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차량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천십삼 년도를 기준으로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전기형, 후기형으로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 차량 이천십오 년식의 미션 개선과 그리고 실내에서의 옵션 강화 같은 부분들이 채택이 된 모델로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레인지로버 입문하실 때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 정비가 끝장납니다. 일단 미션 수리, 그리고 각종 오일 교환, 그리고 그 전에도 뭐 이지알 밸브나 이런 부분들도 수리를 한번 했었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이 이보크를 운행을 하면서 큼직큼직한 수리 같은 부분들은 전부 해오면서 관리를 받던 차량이라 굉장히 좋은 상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미션 수리, 그리고 뭐 이지알 이런 거 수리하는 것만 해도 돈 몇백입니다. 하지만 그런 수리가 이미 끝나 있다, 이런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차량 다이나믹 최고 등급을 자랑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스포티한 외관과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실내에서는 스포츠 버킷 시트 플러스 탄 시트입니다. 자, 오늘 차량 근데 back body까지 정말 최강 조합의 최고의 차량을 누구보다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민은 최고의 선택을 늦출 뿐입니다. 네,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 점 이 에스디포 다이나믹 최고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천십오 년 등록 이천십오 년형 모델로서 후기형 모델에 속하는 미션 개선과 옵션 강화 등의 변경점이 있겠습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가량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옆에 성능기록부 한번 띄워드렸을 텐데 외판에 도어 하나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속하고요. 엔진 미션 하부에 누유누수 한 방울 없는 성능점검 올양호 판정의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차량 변경점과 그리고 정비 내역들 이런 부분들까지 외판부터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자, 오늘 차량 에스디포 다이나믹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최고 등급인데 이 다이나믹이라는 모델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는 게 이 이보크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 전에 지금 이 차량 오늘 판매할 금액 수준은 하위 등급의 차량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차량 단순히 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그에 맞는 정비들까지 수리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더할 나위 없는 가성비 최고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차피 결국 이 금액대의 저렴한 차량들 같은 경우엔 키로수가 어차피 많습니다. 그러면 저 같으면 최고 등급의 외관 변화, 그리고 실내에서 옵션 강화 이런 부분들, 뭐 시트 굉장히 많은 변경점이 있는 오늘의 차량, 그리고 수리까지 돼 있다 보니까 오늘의 차량을 저는 굳이 뽑자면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이고요. 에스디포 다이나믹 차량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전면부 한번 살펴봤을 때 기본적으로 블랙팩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색 바디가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위쪽 루프 같은 경우도 루프 스킨 투톤으로 검정색 적용이 되었고요. 사이드 미러도 블랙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앞쪽에 이 레인지로버라는 레터링 같은 경우는 전차주분께서 블랙으로 따로 만져주셨어요. 더할 나위 없는 블랙백에 완벽에 가깝게 만들어 놓으셨죠. 자, 그리고 이 그릴 같은 경우도 블랙 그릴이 탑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여기 아래쪽에 프론트 립 같은 부분들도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앞쪽에 주간주행등 같은 경우 엘이디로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에이치아이디 램프로서 백색을 띠고 있는 헤드램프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단부에는 안개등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이보크는 앞쪽에 전방 센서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가 여기 하나, 저쪽 하나, 이 맞은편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탑재를 합니다. 사이드 미러에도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이 차량 십구만 킬로미터잖아요. 이 키로수가 많으면 걱정스러워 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뭐 실제로 시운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체 잡소리도 없어서 하체도 굉장히 짱짱한 편이고요. 이 도장면 관리 상태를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십구만 킬로미터인데도 불구하고 이 도장면에 기스 같은 부분들이 크게 없을 만큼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정비 내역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미션, 이지알 밸브 이렇게 큰 덩어리들도 수리가 됐었던 차량이다. 그리고 최근에도 수리를 했다라는 차량인데, 그 외에도 이 라이트 같은 경우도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탑재가 되다 보니까 라이트 같은 경우도 손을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라이트 같은 부분들도 수리가 끝마쳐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변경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이, 십삼 년에는 육 단 미션이 들어가게 되는데 십사 년도 이후부터는 이 십오 년식에 적용이 된 토크 컨버터 구 단 미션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뭐 그로 인해서 연비나 뭐 주행 성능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대폭 상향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에서의 옵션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변경점 같은 부분들은 안쪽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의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일단 이 이보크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엔 스포일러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런 덕트 같은 부분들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런 디자인적인 것들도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휠 하우스 아치라던가 아래쪽에 사이드 스커트 같은 부분들도 다 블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black and white의 조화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 차량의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볼 텐데요. 휠 같은 경우는 휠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이나믹 모델이기 때문에 이십 인치의 다이나믹 전용 휠이 탑재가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외관의 하나의 요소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 타이어 잔유량 사십 퍼센트,
영상 제작 도중 뒷 타이어를 미쉐린 타이어로 교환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더 좋은 구매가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다이나믹 모델, 그리고 연식이 올라간 오늘 후기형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keyless entry까지 적용이 됩니다. 키를 가진 상태로 도어에 접근하여서 도어 센서를 터치하시게 되시면 문을 잠그거나 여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볼 텐데 앞 휀다부터 여기 도어 뒤 휀다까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십구만 킬로미터라는 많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단 교환이 여기 뒷도어 하나가 되어 있는데 단차가 없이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된 모습이고요. 흰색이다 보니까 색깔이 바래는 것을 굉장히 걱정 많이 하세요. 하지만 그런 이색 같은 부분도 없이 너무 깔끔합니다. 도장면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네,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는데요. 일단 후면부 상단으로는 이렇게 스포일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뒤쪽에서는 더 역동적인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레인지로버 엠블럼 같은 경우도 블랙으로 따로 만져주셨고요. 뒤쪽 램프 같은 경우는 반사판을 이용해서 엘이디 쪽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꾸며져 있는 램프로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이나믹 같은 경우는 뒷범퍼가 다릅니다. 이 다이나믹 전용의 디퓨저와 그리고 뒷범퍼 듀얼 머플러 팁이 적용이 되는데요. 일반 기본적인 이보크 같은 경우는 자료사진 참고해 보시면 바로 머플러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머플러 팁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이나믹으로서 조금 더 와이드하고 굴빵한 그런 에스유브이의 자태를 보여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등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의 트렁크를 내장재를 살펴봤을 때 이렇게 luggage 스크린과 같은 부속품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부속품은 이 상단의 케이블을 통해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어놓게 되면 이 트렁크를 닫을 땐 얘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타입이 되고요. 올라갈 때는 이 케이블 때문에 같이 올라가서 이렇게 조금 열어주는 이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and rail이 마련이 되어 있고 내장재 관리 상태 좋습니다. 이 하단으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도어 트림을 살펴봤을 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영국 브랜드의 최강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소재에 대한 부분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내도 들어가 보시면 가죽도 덕지덕지해요. 그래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좀 만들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차량은 탄 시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도어 트림에도 탄 시트 색상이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도어 트림 쪽에서는 자잘한 고장 같은 부분이죠. 도어 케이블 같은 부분들도 손을 봐놨기 때문에 이 차량이 지금 고쳐야 되는 부분들은 전부 다 수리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는 정말 최고 브랜드인 메르디안 서라운드 스피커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음향 품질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 트림에는 삼 단의 메모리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열 살펴볼 텐데요. 일 열에는 라이트 타입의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플레이트 같은 경우가 라이트로 되는지 아니면 그냥 글씨만 새겨져 있는지 같은 부분들의 사소한 인디오더 형식이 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오늘 차량은 흰색 바디의 탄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라이트 플레이팅 같은 부분들도 너무 마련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옵션을 자랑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와 lumbar support 탑재가 되어 있고, 시트 같은 경우는 스포츠 버킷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는 이 가죽 소재로 된 인테리어에서 전해져 오는 고급스러움과 더불어서 이 스포츠 버킷 시트 다이나믹에서만 누리실 수 있는 이 시트 같은 부분들과 시그니처 컬러죠. 탄 시트라는 고급스러운 이런 색깔 때문에 실내가 전혀 심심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주고, 이 스포츠 버킷 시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를 참 잘 감싸주는 포옹력을 가진 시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죽 컨디션 같은 경우는 십구만 킬로미터임을 감안하고 보시면 얼만큼 깨끗한지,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살펴볼 텐데요. 이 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탄 시트의 컬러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는 이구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십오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가 뒷좌석에도 적용이 됩니다. 기존의 십이 년, 십삼 년 차량 같은 경우는 다이나믹을 가더라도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사소한 변경점도 옵션 강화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 컨디션을 살펴봤을 때 뒷좌석은 쓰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깔끔합니다. 이게 십구만 킬로미터가 아니라 만 구천 킬로미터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가죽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십구만 삼천구백구십사 킬로미터 확인되시고, 해당 차량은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속도계와 알피엠 게이지는 아날로그 형식의 바늘로 보여지고 있고요. 가운데서는 슈퍼비전 클러스터로 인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에는 음량 설정과 그리고 블루투스 핸즈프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설정과 크루즈 컨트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이 좌측 뒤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방향제시등 레버에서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와 후방 안개등, 전방 안개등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상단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요 실내등이 엘이디로 변경이 되었는데 요것도 연식에 의한 변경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십이, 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실내등 같은 경우가 호박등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하단으로 살펴봤을 때 이런 이렇게 대시보드 상단 같은 부분들도 전부 다 가죽입니다. 여기도 가죽, 여기도 가죽, 도어 트림도 싹 다 가죽, 시트도 가죽, 핸들도 가죽, 이렇게 가죽을 아끼지 않는 고급스러운 분명 전해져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상단으로 이렇게 에어 벤트와 버튼 시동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아래쪽에 디스플레이 모니터는 칠 인치 정도 되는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진기어 작동 시에는 후방 카메라가 작동을 하는데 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카메라의 조작을 통해서 카메라를 굉장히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시면 이렇게 앞쪽에 전방 카메라 두 개, 양쪽 사이드 미러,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보실 수가 있고, 견인 보조나 어떤 트레일러를 사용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런 카메라 설정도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하단 쪽으로 살펴보게 되면 일 열에는 삼 단의 열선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로 송풍구 조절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 부분으로 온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이기 때문에 각각 온도 설정이 따로따로 가능하십니다. 그 하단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탑재가 되어 있고, 하단으로 기어 레버 같은 경우는 다이얼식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랜드로버 재규어의 시그니처죠. 드라이브 모드 옆에 스포츠 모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하단으로 보시면 터레인 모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랜드로버 같은 경우 에스유브이의 대명사답게 굉장히 다양한 지형, 험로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컴팩트한 에스유브이 이보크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이 모드가 평상시 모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좌측으로 길 모양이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바로 다이나믹 등급에서만 추가가 되는데 이게 다이나믹 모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말인 즉슨 스포츠 모드와 다이나믹 모드를 같이 넣게 됐을 때 이 차량이 갖고 있는 운동 성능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스포츠 버킷 시트와 그리고 스포티한 외관 사양들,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다이나믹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하단부로는 이구 컵홀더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armrest 같은 경우도 슬라이딩이 됩니다. 이렇게 꺼내서 이런 식으로 내가 팔걸이를 조금 더 편하게 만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연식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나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이보크 시그니처입니다. 썬루프가 아닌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상단에 보시면 정말 큼지막한 유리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개방감이 장난 아니게 말도 안 됩니다. 이보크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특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인 뭐 개폐는 안 됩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개방감이 정말 너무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괜찮을카만의 특별한 무상보증과 특별한 서비스가 담긴 오늘의 괜찮을카 레인지로버 이보크 후기형 모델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자, 오늘 차량 미션 개선부터 그리고 실내에서의 옵션, 그리고 외관에서 다이나믹 등급으로 인한 변경점 같은 부분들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일단 가격이 굉장히 착했죠. 일단 퓨어나 프레스티지와 같은 하위 등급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차량은 다이나믹으로 인한 변경점들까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차량을 구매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또한 동일한 금액대를 보면 십이 년, 십삼 년이기 때문에 미션이 개선이 되지 않은 차량들이 대부분입니다. 열 대 중에 아홉 대가 거의 그래요, 이 금액대에선. 하지만 십오 년도이기 때문에 토크 컨버터 구 단 변속기로 변경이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에선 back body, 실내에선 탄시트와 같은 최강조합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량 주행거리에 맞는 그만한 정비성도 갖고 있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조금 부담감을 덜어주는 차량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미션 수리와 그리고 이지알 밸브 같은 부분들의 수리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 또한 각종 오일 교환 같은 부분들, 그리고 라이트나 도어 케이블 같은 자잘자잘한 고장들까지도 손봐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정비성을 갖춘 정말 착한 금액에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오늘의 괜찮을카 판매 금액은요, 천사백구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과 더불어서 어디 가서서 만나보실 수가 없는 괜찮을카만 시행하는 무상보증 혜택과 광고 플랫폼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이 가능하신 홈서비스, 이런 부분들도 갖춰놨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구매 환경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하시고 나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시간이 나지 않으시거나 혹은 거리가 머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출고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을카는 이런 판매 영상뿐만 아니라 매입 후기, 출고 후기도 함께 다루고 있으니까요. 괜찮을카가 어떤 업체인지 보시면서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괜찮을카 레인지로버 이보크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괜찮을카 대표번호 천팔백 사구육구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 김대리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으로 앞으로 더 좋은 꿀매물과 더 좋은 딜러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